에리히 프롬. 1900년 3월 23일에서 1980년 3월 18일. 미국 신프로이트 학파의 정신분석학자이자 사회심리학자이다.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프로이트 이론을 도입하여 사회경제적 조건과 이데올로기 사이에 사회적 성격이라는 개념을 설정하고 이 석자의 역학에 의해 사회나 문화 변동을 분석하는 방법론을 제기하였다. 저서의 자유로부터의 도피, 선과 정신분석 등이 있다. 프랑크푸르트 암마인 출생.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나 프랑크푸르트 대학교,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에서 사회학, 심리학을 전공하였다. 졸업 후 베를린 정신분석연구소에서 근무하고 1929에서 1932년 프랑크푸르트 사회조사연구소의 강사로 있다가 나치스의 대두로 1933년 미국으로 망명, 귀화하였다. 이후 컬럼비아 대학교, 베닝턴 대학교, 멕시코 국립대학교, 예일대학교 등에서 교편을 잡았다. S. 프로이트와 K. 마르크스의 영향하에서 출발한 프롬은 파시즘의 선풍에 대중이 말려들어가는 것을 목격한 체험을 통해 근대인에게서의 자유의 의미를 추구하는 데에 그의 사색 활동의 전부를 바쳤다. 현대에 와서 일반화되어가는 신경증상이나 정신적 불안은 개인적인 정신분석요법으로 해결될 수 없다고 생각하였으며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프로이트 이론을 도입하여 사회경제적 조건과 이데올로기 사이에 그 나름의 사회적 성격이라는 개념을 설정하였다. 이 석자의 역학에 의해 사회나 문화의 변동을 분석하는 방법론을 제기하였는데 그것이 즉 인간주의적 정신분석이다. 저서의 자유로부터의 도피, 인간의 자유, 건전한 사회선과 정신분석, 인간의 승리를 찾아서, 의혹과 행동혁명적 인간 등이 있다.